아, 좋네요. 피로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해로 제43회째를 맞이하는 약령시 한방문화축제. 올해 축제는요, 비대면으로 또 랜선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 한의학 박물관 앞에 보시면 지금 이런 식으로 온라인 축제장이 임시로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온라인으로 정말 전국에서 전 세계에서 많은 분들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축제의 묘미인 것 같은데요. 일단 오늘 저는 한의학 박물관에 또 색다른 체험과 또 우리 역사와 전통을 볼 수 있는 공간이 있다고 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가시죠. 고! 약령시 한의약 박물관에 이렇게 오면 엘리베이터가 있네요.
이쪽 올라가야 되세요. 배가 탔었는데.
자, 지금 제가요 2층에 나왔습니다. 한의약 박물관 2층에는 주로 체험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는, 보시면 뭐 스스로 하는 건강 체크라고 해서 뭐 맥박 측정하고 혈압 측정하는 것도 있고, 한복 문화 체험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방 건강체조라고 해서 화면을 보면서 이 건강체조를 따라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내가 만드는 보약, 여러 가지 보약 약재들이 향이 좋은 한약재, 인진, 소해양, 백두구, 천궁, 박하, 공사인. 이렇게 안쪽으로 2층을 좀 들어와 보면은 우리 호준 선생님께서 맥박을 짚어주시기 위해서 지금. 안녕하세요. 제 건강은 어떻습니까, 선생님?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건강한 것 같습니다. <laughs> 실제 우리 약령시에는 4천여 가지 약재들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중에 대표적인 약재들을 이런 식으로 전시를 해 놓아서 한눈에 보기가 너무 편합니다. 자, 그리고 안쪽으로 조금만 더 들어오면 이렇게 인체의 해부도가 나와 있고, 또 사상체질이라고 해서 사람을 크게 네 가지로 어떤 체질에 따라서 구분한 사상체질. 오, 사람 무서운데요. 아이들과 함께 하면 좀 교육적으로도 도움이 될 것 같고, 인체의 또 해부도가 이런 식으로 한눈에 보이게끔 나와 있습니다. 안쪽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이 가는 통로에 보니까 2층에는 약령 쉼터라고 해서 바깥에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도. 자, 3층에 왔습니다. 3층. 희귀한 한방 약재들을 모아놓은 전시관인데 뿔을 이렇게 놔뒀어요. 녹용, 녹용, 녹용. 헤이! 호랑이입니다. 와, 무서워. 호랑이하고 곰. 이 단군 신화를 그린 것 같은데, 그죠? 약초들을 이렇게 지나서 가다 보면은 또 이렇게 동물들이 있네요. 동물들도 약이 된다고 합니다. 불쌍해. 약재를 또 채취할 때는 어떤 도구를 쓰는지 이렇게 또 잘 나와 있네요. 그죠? 한의학 전시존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의학 전시존에 오면 이런 식으로 미디어 파사드 같은 개념으로 LED를 전시를 된 걸 볼 수 있고요. 보이시나요? 오, 이렇게. 약전 골목을 거닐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곳에 보시면 실제 그 당시에 우리 약령시의 모습들 보세요. 열정! 우리 어머니의 열정! 시력을 잃은 분도 이런 식으로 와서 진단을 받고 약재를 먹으면 눈을 뜨게 했다는 설도 있고, The People of 약령시. 예, 2층에는 체험이 있다고 하는데 족욕 체험과 한방 비누 만들기 체험이 있다고 합니다. 가시죠.
저쪽이에요?
네. 괜찮아요.
이렇게 했으면 이제 어떻게 하나요?
여기 비커에다가 한약재를 2스푼 담을 거거든요.
네.
파란색 숟가락으로 담으시면 돼요.
파란색 숟가락으로 2스푼.
네. 그리고 에센스 오일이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뚜껑 열어서 냄새 맡아보고 하고 싶은 오일 한 가지만 골라볼게요.
네. 저는 로즈마리보다는 유칼립투스 이걸로 할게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 비누 베이스 부어드릴 건데 뜨겁습니다.
뜨거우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비커의 손잡이를 꼭 잡으셔야 됩니다. 아랫부분 잡으면 뜨거워서 안 된다고 하거든요. 국자처럼 계속 저어야 됩니다. 아, 이렇게 해서 그냥 부어서 이제 굳히는 거네요.
네, 그렇죠. 여기다가 이제 향을 첨가할 거예요. 에센셜 오일 아까 유칼립투스 고르셨으니까 그거를 5방울 정도만 떨어뜨려 볼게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향이 나는 게 또 중요하니까 한 번 더 저어서
네. 그리고 틀에 다 부으시면 돼요.
다 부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붓기만을 기다리시면 되세요.
한방비누 체험 만들기 종료! 야, 족욕 체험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주 발이 따뜻한데요. 그래서 이런 족욕 체험을 한번 하는 것만으로도 야, 건강이 up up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좋네요. 피로가. 네, 이렇게 오늘 제43회 약령시 한방문화축제 제대로 한번 즐겨봤습니다. 한의약 박물관에만 왔는데도 체험거리라든가 볼거리라든가 먹거리가 다양하거든요. 우리 약령시 한방문화축제 많이 사랑해주시고 우리 한의약 박물관에 꼭 한번 들러보세요. 정말 대박입니다. 즐기라고, 빨리 즐기라고.